이천이십사 년 삼월 교육청 문제고 미적분 이십구 번으로 나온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 어, 이십구 번 치고는 어, 막 그렇게 엄청 어렵진 않았어도 꽤 까다로운 문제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연수 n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얘는 지금 삼 차 함수고 x제곱항이나 x항이 없는 걸로 보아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리는 그 그래프 있죠. y는 x세제곱 그래프 이렇게 되는 거.
네.
이 상태에서 그냥 적당히 위로 올라왔구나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뭐 이 부분에서 미분계수가 영이겠죠. 자, 아무튼 그런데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 원점에서 접선을 그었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미적분 문제를 많이 풀어봤으니까 원점에서 그었으면 여기를 기본적으로 t라고 두고 영, 영에서 그은 접선 이렇게 많이 보겠죠.
네.
자, 그럼 이렇게 한번 봐도 될까요? t, ft 이렇게요.
네.
그러면 영, 영부터 여기서 지금 그었다고 했으니까 영, 영부터 t, 에프티까지 그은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 f'-t랑 동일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항상 기본 단계에서 풀듯이 어, t, 에프티라고 놓고 그걸로 접선 구하고 그 접선이 영, 영을 지난다고 놓고 해서 해도 결국 결과는 똑같아요.
네.
그냥 해봤자 뭐 한 십 초, 이십 초 정도 차이 나는 것 뿐인데 그래도 조금 더 깔끔하게 쓰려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이제 t분의 에프티는 그죠? f'-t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네.
음. 자, 그러면 에프티는 뭐겠습니까? 자, t는 이렇게 그 다음에 에프티는 자, n 세제곱분의 얼마? 사 티 세제곱 맞아요?
네.
플러스 일은 f'-t. 그러면 n 세제곱분의 십이 그 다음에 t제곱 맞습니까?
이, 네.
괜찮죠?
네.
음. 자, 그러면 여기다 t 곱하면 여기 t 세제곱 되는 거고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맞습니까?
네.
음. 자, 그러면 절로 넘어가면은 n 세제곱분의 얼마? 팔 티 세제곱은 얼마다? 일이다.
네.
이해되시죠? 음. 자, 그러면 요거는 n 세제곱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팔분의 n 세제곱 되는 거고요.
네.
그러면 t는 이분의 n이라는 것까지 알 수가 있겠죠.
네.
괜찮습니까? 음. 자, 그러면 여기는 이분의 n, 뭐 이렇게 되겠네요.
네.
음. 이것도 뭐 넣으면 나오겠죠. 자, 그럼 값까지 한번 구해봅시다. 이분의 n, 그러면 팔분의 n 세제곱이니까 자, 그러면 사, 일은 사, 사, 이, 팔 되는 거고 짝짝 지워지니까 그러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이니까 얘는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요.
네.
괜찮습니까?
네.
음.
자, 그러면 요 엘엔의 기울기는 이분의 n분의 이분의 삼이니까 싹싹 지우면 n분의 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건 언제 어디서 쓰일지 모르니까 적어둡시다.
네.
자, 그럼 그랬을 때 우리가 문제에서 구해야 되는 것은 뭐예요? 반지름이란 말입니다.
네.
괜찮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항상 원에서 접선 있으면 뭐 하라고 했어요? 수선의 발, 그 다음에 이것도 접선이랑 똑같죠? 그럼 수선의 발.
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뭐 여러 가지 기억이 나죠. 이거랑 이거랑 길이가 똑같다. 그 다음에 그것도 있고 여기랑 이렇게 이어야 된다. 그 다음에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다. 뭐 이런 것도 기억이 날 겁니다.
네.
괜찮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랑 똑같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죠? 루트 뭐라고 할 수 있겠어요? 사분의 n 제곱 맞습니까?
네.
더하기 사분의 얼마? 구. 왜냐면 영 콤마 영부터 이분의 n, 이분의 삼까지니까.
네.
피, 피타고라스 쓴 거예요. 이렇게 내렸을 때 수직으로 해서 피타고라스 쓴 겁니다.
네. 네.
음, 그러면은 사분의 n제곱에다가 사분의 구 더해서 루트 씌우면 되잖아요.
네.
그럼 여기도 루트 뭐라고 할 수 있겠어요? 사분의 n제곱 더하기 사분의 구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우리가 요게 지금 우리가 r인데, 알엔인데 알엔이 궁금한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루트 사분의 n제곱 더하기 사분의 구분의 알엔이라고 하는 것은 탄젠트 세타랑 똑같잖아요. 밑변분의 높이니까.
이의 삼각형.
아니요. 요 밑에.
알엔, 알엔이 분모.
알엔이 왜 분모, 분모죠?
밑변분의 높이고.
이게 밑변이잖아요.
아, 아, 이렇게 봤어요. 맞죠?
그렇게 보려면 여기가 세타, 세타였어야겠죠.
아, 네네네.
네. 됐죠?
네.
자, 그래서 이게 탄젠트 세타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아까 엘엔의 기울기가 n분의 삼이었잖아요.
네.
근데 얘가 얼마야? 탄젠트 이 세타에 해당한다는 거죠. 왜냐면 여기가 이 세타니까.
네. 네.
이해되십니까? 요, 요, 요 직각삼각형에서 본 거예요.
네.
그러면 탄젠트 이 세타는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 분의 이 탄젠트 세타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자, 그럼 우리가 이걸 그냥 k라고 한번 놔볼게요.
네.
자, 그럼 일 빼기 k 제곱분의 이케이라고 놓을 수 있겠죠.
네.
이게 얼마다? n분의 삼이다. 이렇게 놓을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까?
네.
음. 자, 그럼 우리는 k를 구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일 빼기 k제곱 아이고, 왜 이러죠? K 제곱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곱하기 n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우리는 뭘 구한다고요? K를 구한다고요. 맞습니까?
네,
음, K를 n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면 되겠죠? 그러면 절로 넘기면 삼 케이 제곱 플러스 이 엔케이 맞습니까?
네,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
근데 여기서는 뭐 인수분해는 안 될 테니까 근의 공식 쓰면 되겠죠.
네.
그 근의 공식 쓴 거를 여기에다가 뭐 해서 집어넣어서 이거랑 곱해줘서 알엔을 구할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겠죠. 그러면 그거를 여기 있는 요 알엔 자리에다가 넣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네, 네, 네,
이게 첫 번째 풀이 방법이에요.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그렇게 계산하면 되고, 두 번째 풀이 방법은, 자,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 아예 요만큼을 세타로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 수선의 발. 두 번째 방법이 좀 더 쉬운 것 같긴 해요. 이렇게 하는데 얘가 구십 도잖아요. 여기가 여기 구십 도죠.
네.
그러면 여기가 세타면 여기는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 여기는 다시 세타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구십 도니까.
아, 네,
음. 그러면 잘 보세요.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요 삼각형을 주목해서 보는 거예요. 여기는 뭐죠? 알엔이죠. 여기는 뭡니까? 이거에서 요거 뺀 거죠.
네,
루트 사분의 n제곱 플러스 사분의 구 빼기 이분의 n 한 거죠.
네, 네.
맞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삼,
그렇죠. 이분의 삼 빼기 알엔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요걸로 피타고라스를 쓰는 것도 괜찮지 않나. 아니죠. 피타고라스를 쓰면 안 되겠다. 죄송해요. 말 수정할게요. 써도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하면 쉽지가 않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거분의 요거를 해가지고 그게 이거분의 요거 탄젠트랑 똑같다. 이렇게 가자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가 세타가 되면 탄젠트 세타가 얼마가 됩니까? n분의 삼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까? 그거랑 요, 여기 요거분의, 자, 여기분의 여기랑 똑같다. 왜냐면 여기가 세타니까. 이거분의 이거가 지금 n분의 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거분의 요거가 n분의 삼이다 해가지고 하면 훨씬 간단하게 나오겠죠. 알엔이.
닮음이기 때문에 성립하는 걸까요?
네, 맞아요.
아, 네.
각이 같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게 두 번째 방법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풀면 답이 훨씬 간단하게 나옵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렇게 해서 알엔 집어넣고 계산은 좀 복잡하겠지만 열심히 해보시고 답은 이백칠십이 나온다는 거예요. 두 가지 방법으로 다 연습해 보세요.
네.
오케이.